책 등에 난 깊은 주름 때문에 책자가 열려 제조법 하나가 드러납니다. 구석 여백에는 깔끔한 필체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알려진 모든 물약에 대한 해독제. 이것이다. 필자가 필자의 기록을 공개하기로 마음먹게 한 그 제조법이 바로 이것이다. 독자는 이 사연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으나 후대를 위해 여기에 기록한다. 제조법으로 바로 건너뛰어도 전혀 무방함. 어느 날 엘프의 노래 주점에 앉아 여느 때처럼 따뜻한 코코아를 마시며 그 열기로 내 비늘 없는 손에 아픔을 달래고 있었다. 한 인간 아이가 병든 개처럼 비척대며 문으로 들어왔다. 다른 손님들은 아이를 도와줄 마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긴 했지만 낯선 아이를 위해 해독제 값을 치러줄 이는 없었다. 그런데 해독제의 재료는 주방에 그냥 널브러져 있었다. 그곳에 있던 누구나 아이를 구할 수 있었지만 그 방법을 아는 것은 필자뿐이었다. 죄 짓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해독제 한 병 제조법. 필요한 추출물: 쑥 소금, 불리워그 나팔 부유액. 제조 방법. 소금을 천천히 부유액에 뿌린다. 물약의 점도가 거의 씹을 수 있을 정도로 변할 때까지 계속 시계 방향으로 섞는다. 살짝 녹빛이 감돌 수도 있으나 순전히 미학적인 효과이며 해독제의 효능에는 전혀 영향이 없다. 그리고 명심할 것. 연금술에 정진하다 의구심이 싹트거든 삼의 법칙 하나만을 기억하면 될 일이니 세 가지의 같은 재료 가져다가 넣는다면 무엇보다 효험 있는 추출물을 얻으리라.